안녕하세요. 오늘의 신상입니다. 짠! 굉장히 슬림해 보이면서 롱롱해서 특히 키 큰 주아님들 길이감 아쉬움 없이 입기 좋은 기모 원피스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어, 이제 날이 추워지면 추워질수록 이너들이 정말 많이 필요한 것 같은데 어, 우리에게 맞게 예쁘게 활용하시기 좋은 걸로 제가 추천을 해드릴게요. 이게 어, 후드고 또 기모인데 되게 부해 보이지가 않아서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웠거든요. 여기 암홀 절개 라인이 되게 이렇게 너무 퍼지지 않게 있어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딱 상체가 <laughs> 갇힌 그런 약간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여기 특히 이런 데 부유지방 저도 좀 있는데 이런 데가 되게 슬림해 보여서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웠고요. 그리고 팔도 전체적으로 조금 길게 나왔어요. 제가 팔이 조금 어 많이 긴 편인데도 불구하고 팔이 아쉬움 없이 길고 거기에다 바디 기장까지 길어서 전체적으로 되게 슬림해 보이는 핏 보이시죠? 음. 그리고 암홀 밑에서부터 퍼, 살짝 퍼지는 핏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들고 다닐 일은 잘 없잖아요. 이렇게 했을 때 그냥 예쁘게 떨어지는 에이라인의 풀 라인이라서 뒤에도 울퉁불퉁한 거 없이 우리 제가 통통 육십육이잖아요. 체형 커버 예쁘게 되면서 어, 우리에게 알맞고 예쁘고 되게 롱 슬림해 보이게 연출하기 좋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려보고요. 컬러는 제가 입은 그레이, 그리고 일단 오트밀이라고 할게요. 블랙까지 이렇게 세 가지 컬러인데 그냥 이런 게 정말 추울 때는 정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 기모 이너 하나 런닝 같은 거 입어주시고 또 우리 레깅스 입어주고 그냥 패딩이나 코트 딱 입어주면 후드 딱 꺼내면 되게 예쁠 것 같거든요. 요 정도면 세미하게 출근해도 되는 직장에는 세미 출근 룩으로도 또 주말 나들이 룩으로도 다 활용이 좋아서 정말 좋고, 이게 어, 개인적으로 또 추천을 <laughs> 드리는 이유가 가격이 정말 좋아요. 계속 제가 어, 비싸고 괜찮은 상품보다 가격 대비 괜찮은 상품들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비싸고 좋은 거는 저도 많이 보여드릴 수 있어. 갖다 놓으면 그냥 비싸고 좋은 건 다 좋잖아요. 근데 어, 가격 대비 너무 괜찮다 하는 그런 상품들이 찾기가 어렵고 또 우리가 원하는 상품들이 그런 상품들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 위주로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요것도 그런 상품이에요. 포켓도 있고 또 보시면은 어, 티에 주로 많이 쓰이는 작업인데 갈라 상봉 작업이라고 이렇게 마감 처리 깔끔하고 예쁘게 하는 거 있죠. 뒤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되게 어, 마감 예쁘게 잘 된 맨투맨을 입은 듯한 그런 느낌들도 살짝씩 받을 수가 있어서 가격 대비 원단 너무 아낌없죠. 어, 디테일도 예쁘죠. 근데 가격 너무 예쁘죠. 그래서 어, 좋아하시는 컬러로 한두 가지 초이스 해주시면 정말 고민되고 춥고 그럴 때는 왜 그냥 이불처럼 <laughs> 덮어 쓰고 다닌다라는 표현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해주셔서 그냥 긴 코트 입어주시고 뭐 부츠 같은 거 신어주셔도 하고 하면 되게 좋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또 좋은 게 이게 너무 두껍진 않아요. 적당히 도톰한 소재라서 이너 원피스로 활용이 충분하면서 또 실내에서 너무 답답해서 힘든 느낌, 그 히터 속에서 <laughs> 너무 이렇게 두껍게 입으면 되게 힘들더라고요. 어지럽고 저 그렇거든요. 그래서 어, 실내에서도 딱 적당히 보온성 유지되면서 좋은 두께감이라서 이거는 정말 주아님들 한 가지 컬러씩 해, 하셔도 절대 부담이 없고 키 큰 주아님들 기장 아쉬움 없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추천드릴게요.